프리 주라스 빠빠빠 빠빠빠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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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 트리플 악셀은 괜히 피
잘못했습니다. 저희의 실수입니다. 가짜 뽑기 게임을 경험하게 해드려서 유저 여러분들께 이를 보상해드리고자 합니다.
버거를
이 영상을 보시고 게임에 접속하면 이백 원 뽑기 외에도 선물 코드를
루즈라! 내 여자다!
입력하면 일억 한정을 드리겠습니다.
버거
신규 상점에서 마음껏 구매하시고 드롭률 증가 던전도 동시에 오픈해드리겠습니다.
버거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니? 너도 지금 가입할 수 있어. 유튜브 검색창에 눈파티 채널을 구독해보세요.
모든 유저 여러분께서 빠르게 전력을 올리실 수 있게 보장해드릴 테니 마음껏 즐기세요.